타겟 발견.
무료 체험 받아보세요.
오, 타겟 도주 추격하겠음. 타겟 신세계 백화점으로 도주한다.
안녕하세요. 쓱데이 프로모션 중인 향수입니다. 시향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뭐야 저거 씨.
잠시만요. 타겟 시향 중.
어, 어서 오세요. 아, 예. 천천히 둘러보셔요. 어서 오세요. 아, 예. 다들 부끄러움이 많으시네. 두 제품 모두 쓱데이 clearance 세일 행사 중입니다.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타겟 현장 도주. 계속 추격하겠음.
교환 환불은 영수증 지참하셔야 됩니다.
데이비드
에이전트 S 추격 결과 보고 바람. 추격 중인가? 야, 얘 어딨냐 지금?
데이비드!
잠시만요. 예, 지나갈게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요.
죄송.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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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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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세요? 저, 저, 어,
혹시 노브랜드 왕만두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지하 일 층?
고맙습니다.
노브랜드. 데이비드 왕! 잠깐만! 벌써 계산이야!
데이비드 황.
룸서비스. 왜 이러세요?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선호텔 김치 좀 시키려고 하는데요. 네, 지금 나오는 거. 아, 예. 사인 가족이요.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부탁드립니다.
거기서 데이비드 황! 꼼짝밖에 안 돼!
뭐라는 거야, 저 진짜, 진짜 미친 새끼.
꼼짝밖에 안 돼!
카라멜 마끼아또 한 잔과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만 쫓아와! 거기서! 싫어! 데이비드 황! 싫어, 싫어! 잠깐만! 제가 기다리면 돼! 데이비드 황, 즐거웠나?
상상 그 이상이었어.
데이비드 황, 체포 실패. 타겟 위치 식별 불가. 복귀하겠어. 해피 쓱데이.
해피 쓱데이.
시월 삼십일 작전명 쓱데이. 놈을 추격하며 만나게 된 신세계 이십이 개의 계열사, 오십 개의 자체 브랜드. 대한민국이 통째로 할인되고 있었다. 우리는 쫓고 쫓기며 숨막히는 득템 질주를 하였다. 끝내 놈을 체포하는 데는 실패했지만 쓱데이는 이제 시작이다. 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구일까지 허락된 시간은 단 십일 일.
대한민국 전역에서 펼쳐질 전국민 득템 질주의 시작.
준식 씨, 여기서 뭐해? 아는 사람이야?
가자.
국내 최대 쇼핑 축제 대한민국 쓱데이.
준식 씨 쇼핑 좋아해요?